광군제 폭발세일 LEYDUN 수평지그 BKK 후크 최강. 이 제품은 바로 광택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오징어 미끼, LEYDUN 수평 오징어 지그 나무 새우 미끼입니다. 혹시 낚시할 때 오징어를 유인하기 어려우셨나요? 빛 반사가 부족해서 수중에서 시각적 효과가 떨어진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이 제품은 독특한 광택으로 물속에서 빛을 반사해 오징어의 주의를 강력하게 끌어당깁니다. 그리고 열네 개의 BKK 후크 덕분에 다양한 낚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낚시 효율성이 높아져 더 많은 오징어를 유인할 수 있게 되죠. 실제로 이 미끼를 사용한 낚시꾼들이 탁월한 반사 효과 덕분에 오징어 낚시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더군요. LEYDUN 미끼로 더 많은 오징어를 잡아보세요. 이 제품은 바다 낚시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LEYDUN 수평 오징어 지그 후크입니다. 기존 미끼들이 시각적 매력이 부족해 아쉬웠다면 이 제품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레이던은 탁월한 광택 기능을 통해 해수 낚시에서 시각적 매력을 극대화합니다. 이런 기능 덕분에 다양한 어종을 더 효과적으로 유혹할 수 있어요. 게다가 튼튼한 케이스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휴대와 보관도 아주 간편하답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뛰어난 내구성과 가성비로 칭찬을 받고 있어요. 이제 LEYDUN 지그 후크로 더 많은 낚시 성공을 경험해보세요. 바닷속을 매혹하는 빛나는 유혹, 갑오징어 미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기존 미끼가 효과가 좀 떨어져서 고민 많으셨죠? 여기 BKK 루어 팔십 밀리미터 오 개 세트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광택 디자인으로 갑오징어와 오징어를 확실히 유혹해요. 오션보트와 비치 낚시에 최적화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답니다. 사용자분들은 이 제품 덕분에 갑의 반응이 정말 좋다고 하시고 재구매 의사도 많더라고요. 이제 BKK 루어로 낚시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